안녕하세요. How보다 Why가 중요한 질문메이커입니다. 비즈니스엔 정답이 없습니다. 단지 최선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학교에서 공부만 하다가 사회에 진출하면 가장 힘든 것 중 하나는 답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공부할 땐 정답이 있습니다. 문제집에는 정답과 함께 자세한 해설도 나옵니다. 이해가 안 돼도 외우면 해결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회에는 해설집이 없습니다. 그럼 답을 찾아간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저의 사회생활의 첫 부서장은 꼼꼼하고 프로세스가 강한 상사였습니다. 해결해야 할 문제에 대해 나름의 방안을 보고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수정해야 할 것들을 알려주셨습니다. 보고서 용지의 여백에 부서장 본인의 아이디어와 계획들을 추가해주기도 했습니다. 전략기획 직무를 담당할 때는 많은 프로젝트를 관리했습니다. 모든 프로젝트는 중간 혹은 최종 시점에 상무님의 점검을 받았습니다. 프로젝트 점검 시간은 살얼음판을 걷는 듯 했습니다. 만약 진도가 늦거나 방향이 이상하면 큰 소리가 났습니다. 프로젝트 점검 시 상무님은 방향이 이상할 때 어떤 방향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할지 말해 주었습니다. 상무님의 경험과 지식을 통해 빠르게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브랜드 본부장을 맡고 나서 새로운 전무님과 일하게 됐습니다. 전무님은 본부장의 과업은 뭐지? 그 사람을 선택한 이유는 뭐예요? 이 매장이 왜 필요한가요? 등 내 생각과 방향성을 물어봤습니다. 자꾸 왜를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답을 찾을 때 도움이 되는 책이나 칼럼 등을 추천하셨습니다. 이전에 일했던 상사들과 달랐기 때문에 많이 당황했습니다. 어떨 때는 질문의 의도를 몰라 엉뚱한 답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회사 초중반을 같이 일한 부서장과 상무님은 모두 답을 알려주는 상사였습니다. 반면 본부장 시절 전무님은 방향성을 깨닫게 해주는 상사였습니다. 답을 알려주는 사람과 같이 일하면 편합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상사와 부하 직원 모두 불만족하게 됩니다. 영업부서장이 매번 답을 주면 영업부서원들은 어느 순간부터 생각을 하지 않고 부서장에게 이런 문제가 생겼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묻게 됩니다. 처음에는 스스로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생각했지만 항상 부서장이 답을 수정해 주었기 때문에 어느 순간 자신이 답을 찾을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리더인 영업부서장도 즐겁게 일할 수 없습니다. 부서원들이 들고 오는 문제들을 본인이 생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부서장도 어느 순간부터 왜 내가 이걸 고민하지? 라는 생각과 함께 짜증과 화가 밀려옵니다. 상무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프로젝트에 답을 해주는 것은 힘들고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부하 직원은 상무님이 시키는 방향대로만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서 숙제하듯 시간을 때우게 됩니다.
반면 전무님의 코칭은 질문과 책이었습니다. 적절한 질문은 사고를 확장시켜줍니다. 왜 해야 하는지, 왜 중요한지 등을 스스로 정리하게 되어 집중하게 됩니다. 또한 책을 통해 많은 사례를 접하게 됨으로써 다양한 방법들을 알게 됩니다. 풀고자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리더보다 더 많은 방법을 알 수도 있습니다. 리더가 모든 것을 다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부하 직원이 더 좋은 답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 리더가 해야 할 일 중 하나는 직원들이 고민하고 찾은 방법을 실제 적용할 수 있도록 다른 부서, 다른 기능들과 엮어주는 것입니다. 답은 스스로 고민하고 찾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리더가 답을 알려줄 때보다 답을 찾는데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리더의 답보다 자신이 찾은 답으로 일할 때 더 집중하고 집요하게 일하게 됩니다. 가르시아 장군에게 보내는 편지는 오래된 책이지만 지금도 여전히 도전이라는 가르침을 줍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스페인과 미국은 아메리카에서 전쟁을 했습니다. 이때 쿠바의 가르시아 장군에게 대통령의 편지를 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가르시아 장군의 정확한 위치는 물론 생존 여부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편지 전달을 명받은 로안 중위는 가르시아 장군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전달해야 하는지 되묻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찾은 정보와 방법으로 삼 주 만에 가르시아 장군에게 편지를 전달하고 복귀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문제를 접하게 됩니다. 단순한 문제도 있고 복잡한 문제도 있습니다. 이미 답이 공개된 문제도 있고 새롭게 답을 찾아 만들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미 세상에 공개된 답을 처음부터 찾는 수고는 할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거저 알려주는 정답의 달콤함을 이겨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복잡한 문제의 답을 스스로 찾고 해결함으로써 성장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복잡한 문제가 있으신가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민하면서 성장하는 자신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